하나님, 오늘 좋은 날 주시고 예배 드린 거 한글 공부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한글이 어렵지만 열심히 공부하게 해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랑 없어져서 빨리 교회 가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십 계명 일 계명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라. 삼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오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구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러면 이제 십 계명 송을 불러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우린 하나님 나라의 백성, 언제나 우릴 돌보시죠. 다른 신은 no no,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에 함부로 불러도 안 돼요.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요. 하나님과의 약속. 부모님을 공경해요. 살인 no, 간음 no, 도적질 no, no, no. 이웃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자기 것이 아닌 것을 탐내도 안 돼요. 이것이 십계명 열 가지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아브라함과 이삭. 홍수 후에도 죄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인간은 하나님을 따라잡고 싶어서 높은 탑을 만들었죠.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땅, 땅, 땅! 드르륵, 드르륵, 뚝딱, 뚝딱, 뚝딱. 더 높이 쌓아 올리자! 이쪽에 못질 더하고 벽돌 좀 더 갖다 줘! 하나님은 사람들을 살리고 영원히 함께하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울 사람을 찾으셨죠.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나는 너를 선택하여 너에게 복을 주고 싶단다. 이제 내가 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거라. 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에 왔어요. 그리고 정성껏 예배를 드렸죠. 하나님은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너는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가질 거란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할아버지가 되고 사라가 할머니가 되도록 아기는 태어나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기다리고 또 기다렸답니다. 아브라함이 백 살이 되었을 때 사라가 임신을 하여 아기를 낳았어요. 아이의 이름은 이삭으로 지었어요. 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갈 소중한 아이였지요.
이삭이 소년으로 자라자 하나님이 이상한 명령을 내리셨어요. 모리아 산에 가서 내 아들 이삭을 내게 제물로 바치거라. 아브라함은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정했어요. 모리아 산에 오르는 길에서 이삭이 물었어요. 아버지, 제사에 바칠 양은 어디에 있나요? 그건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단다. 아브라함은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믿었어요. 꼭대기에 오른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렸어요. 이삭은 놀랐지만 하나님을 믿고 아버지의 뜻에 따랐어요. 가장 소중한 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아브라함아, 멈춰라. 너는 내 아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이 급히 말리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아보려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시작하셨어요. 물론 이삭을 통해서도 말이죠.
어느 날 호랑이가 울고 있는 아이를 만났어.
잔치집에 가고 싶어.
<laughs> 잔치집? 어디야 어디? 얼른 가자.
이 밭을 다 갈아야 하는데 다 갈고 나면 잔치가 끝나 있을걸.
호랑이도 잔치집에 가고 싶어서 아이를 도와주기로 했지.
소야, 어서 어서 일하자.
음.
어흥, 어서 일해.
음. 아니야, 안 해.
그때 아이의 어머니가 나타났어.
어머니!
소에게는 이렇게 해야 한단다. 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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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랴.
소는 이랴 이랴 소리에 넓은 밭을 금세 갈았어.
잔치집이 어디야 어디? 빨리 가자.
잔치집은 아주 멀어. 말을 타고 가야 하는데 말이 꼼짝을 안 해.
어흥! 당장 달리지 못해?
<laughs> 아니야, 안 해.
얘야, 말에겐 이랴, 이랴 해야지. 이랴, 이랴. 이랴, 이랴.
어, 멈춰!
아, 또 왜?
어머니와 함께 가고 싶은데 말이 한 마리밖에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하지?
호랑이는 어머니를 등에 태웠지.
이랴, 이랴. 호랑이야, 어서 달려. 이랴, 이랴.
잔치집이 어디야 어디?
호랑이는 소도 아니고 말도 아니지만 이리야 이리야 소리에 열심히 달렸어. 그래서 잔치집에 늦지 않게 도착했었지.
야호, 너 정말 착한 일 했구나.
그래서 잔치집에 안 늦었지?
그럼 그럼.
잔치집이 어디야 어디?
호랑이도 같이 가.
아이는 일이 많아 갈 수가 없대.
아니야, 어서 하고 같이 가자.
소야, 밭 좀 갈아줘. 어서 어서. 잔치집이 너무 멀어 갈 수가 없대.
아니야, 말을 타고 어서 가자.
소도 말도
아니야, 아니야.
꿈쩍도 안 해.
어머니가 달려와 알려주셨지.
이랴 이랴 어서 어서 이랴 이랴. 어머니도 같이 가요. 호랑이야 도와줘.
아이가 말을 타고 이랴 이랴.
어머니는 호랑이 타고 이랴 이랴.
잔치집에 늦지 않게 이랴 이랴.
네.
이랴 이랴. 딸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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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그닥.
이랴 이랴. 한글이 야호 흉내 엄청 잘 냈는데.
그래서 우리는 한글이 야호!
아이랑 같이 잔치집에 가고 싶은 호랑이가
소랑말에게 도와달래도 꼼짝을 안 해.
어머니가 달려와 알려주셨어.
소랑말에겐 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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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랴.
잔치집이 어딜까? 어서 어서 달려가.
어머니도 같이 가요. 호랑이가 태워줄게.
어머니 호랑이 타고 아이는 말을 타고
이랴 이랴 달려 달려 잔치집에 무사히 갈 수 있었대.
이랴 이랴. 잔치집이 어디야 어디? 호랑이가 아이랑 같이 잔치집에 가고 싶었지. 소에게 밭을 갈아달라고 했지만 소는 아니야 아니야 난 안 해. 어머니가 달려와 알려주셨어. 이랴 이랴 어서 어서 이랴 이랴. 말에게 데려다 달라고 했지만 말은 아니야 아니야 난 안 해. 아이는 어머니랑 같이 가고 싶었지. 호랑이는 어머니를 태우고 말은 아이를 태우고 이랴 이랴 달려라 달려 잔치집까지.